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 기업분석팀 심의섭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발표한 자료는 어, 에프앤리퍼블릭이라는 자료입니다. 이번 스몰 캡 어, 월보에 작성을 하였고요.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 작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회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회사는 어, 작년 유월 에프엔코스메틱스라는 회사가 어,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어, 이전 회사였던 한양하이타워라는 회사의 경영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경영진을 다 교체하고 새로운 사업을 꾸려서 어, 새롭게 거듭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회사는 어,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제이준 코스메틱이라는 어, 상장사죠. 어, 제이준 코스메틱 화장품 브랜드를 중심으로 어, 중국 시장에서 제이준 코스메틱 화장품 브랜드 어, 유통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통과 마케팅을 같이 하고 있고요. 어, 또 제이준 코스메틱의 대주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제이준 코스메틱 처음 이제 마스크팩 사업 초기부터 지금까지 어, 중국 성장을 어, 다 이룩해온 성장의 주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이 회사는 어, 제이준 코스메틱의 생산과 유통을 어, 이제 분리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이 회사는 이제 제이준 코스메틱 브랜드의 유통을 어, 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제이준 브랜드를 이제 이 회사가 전부 다 중국 시장에서 유통을 하기 때문에 어, 단일 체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 이렇기 때문에 어, 안정적으로 유통 마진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따로 경쟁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혼자서 하기 때문에 또 재고 조절이 용이하고, 그리고 이제 흔히들 이제 중국 시장에서 재고가 발생할 때 유통상들이 악성 재고가 발생할 때 어, 떨이라고 하죠. 이렇게 떨이를 통해서 제품 가격이 떨어지고 문제가 발생한 경우가 있는, 왕왕 있는데, 이런 리스크도 이제 해소하게 된 어, 비즈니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회사가 전량 담당하기 때문에 어, 신제품을 출시하거나 아니면 좀 안 좋은 제품을 출시하더라도 이런 라인업을 전부 다 소환하, 소화할 수 있어서 어, 판매가 어, 좀 용이하게 될 거라고 지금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장을 어, 용이하게 할 수 있고 시너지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이 회사는 이제 또 중국인 분들이 또 끼어 있어서 어, 인력 인프라 그리고 사업 노하우를 활용해서 어, 다양한 유통 채널과 어, 계약을 잘 맺고 확, 빠른 속도로 지금 채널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어, 몰에서 광군제 때, 어, 모 회사 온라인몰에서 일 위를 한 적이 있었고요. 어, 올해에도 지금 광군제 특수가 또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프라인 채널 같은 경우에도 위생 허가를 잘 받고 있어서 이제 라, 어, 실제로 제품 라인업을, 어, 늘려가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중국 내 이선 도시까지, 어, 입점 계약이 대부분 체결되었고 앞으로 더 늘려갈 것으로 기대되어서 오프라인, 온라인 둘 다 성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 회사에 대한 관심은 많이 없었던 상황입니다. 이전 회사였던 한양하이타워라는, 어, 인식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해서 많이들 안 보고 계셨었는데요. 어, 실제로 저는 삼 분기부터 이제 호실적을, 어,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후부터 중장기적으로 관심 올라오면서, 어, 주가 또한 긍정적인 움직임 보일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화장품 업계의 가장, 어, 특수인 이제 광군제 매출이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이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마 쪽 그리고 석-, 색조 쪽으로 이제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어서, 어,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좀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 분기 실적 일부가 뭐 이연된 부분까지, 어, 있어서, 어, 시장 기대치 이상으로 이제 호실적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중국 마스크팩 화장품 시장 성장에 대한, 어, 뭐 이견은 다, 다 이견이 없을 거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유통 경쟁력을 중심으로 오프라인 채널도 확대를 할 것으로 지금 기대되고 있어서, 어, 중, 뭐 중장기적으로 이 회사의, 어, 기업 가치는 점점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점점 화장품 업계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중국 시장으로, 어, 잘 파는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 경쟁력 점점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어, 이 회사 경쟁력과 브랜드 경쟁력 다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 그 제이존 코스메틱 대표이사인 이신영 대표이사가, 어, 이 회사 사내이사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같이 하-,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신뢰를 주는 차원에서, 어, 그런 것으로 파악하고 있고요. 이런 측면에서도 주주 여러분들께, 어, 신뢰 강화 차원에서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새롭게 이제 태어난 회사이기 때문에 어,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성장성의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에프앤리퍼블릭에 대해서, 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